아, 아줌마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이네요. 지금 실로 너무 오랜만에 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얼굴 왜 이렇게 얼굴이 크게 나오지?
<laughs> 안녕하세요.
아, 원래 얼굴이 크지만 너무 오늘따라 얼굴이 더 크게 나오네요.
아, 아줌마 강화를 좀 낚시하러 와요. 고추 따다가 너무 힘들어요. 또 아줌마 데리러 오고. 지금 영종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인천대교.
네, 근데 강화는 낚시하러 가고 싶지가 않네요. 거기는 조금 가깝고도 먼 동네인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할 때는. 지금은 인천대교를 지나가는데요. 여기 이제 송도 앞에 여기 809? 뭐 여기 좋네요. 많이 생겨가지고 아파트.
저쪽에 좀 이따 가면 인천대교 한번 보여드려요.
좀 이따가 제가 인천대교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지만 인천에 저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줌마 어떻게 지냈어요?
뭐 아무것도 안 했죠. 뭐 여기 주말에는 뭐 모임이란 걸 하나 나가기 시작해가지고 모임을 나갔고요.
예.
뭐 모임 나가고 또 주중에는 회사 갔다가 집에서 자고, 회사 갔다가 집에서 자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했어요.
아니, 어제 밤에 낚시 나가려고 했는데 이대호 은퇴식 보고 울었어요.
네.
아, 이대호 은퇴식.
이대호. 벌써?
예, 은퇴식 어제 올스타전 하면서 했잖아요.
어제 올스타전 했어요. 오늘이 아니고?
예, 어제 했어요.
아,
아, 근데 이대호 은퇴식 보는데 이대호 와이프분이 참 이렇게 내조를 잘하시는 것 같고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아줌마도 그런 사람 만나요. 좋은 분. 와이프 같은, 이대호 와이프 같은 분.
아, 좋은 분. 좋은 분은 주변에 있겠죠.
예.
제 주변에.
이제 뭐 너무 여자 따질 필요 없이, 아, 이제 뭐 그렇잖아요.
네. 아, 그래도 저는 따질 겁니다.
예, 한번 갔다 왔는데 뭐 이제 알죠?
아, 갔다 왔어도 저는 따질 겁니다.
예. 어, 인천대교 한번 찍어주세요, 아줌마.
자, 여러분, 인천대교.
아, 이거 돌려 화면으로.
잠깐만요. 인천대교를 찍어드릴게요.
주세요, 인천대교.
멋이 있긴 한데.
아, 됐어요, 아줌마. 아, 아줌마 오늘 지렁이가 좋아요.
아, 다시 예.
지드래곤. 아, 조각 사왔습니다.
아, 오늘 뭐 일명 아나콘다 뭐 지렁이라고.
좀 좋은 걸로. 아, 지렁이 좋아요. 숭어 지렁이에 버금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 징그러우면 못 만지는데 어떡하죠?
아, 아줌마 망둥어 언제 먹을 거예요? 왜 망둥어 먹지도 못해요?
아, 왜 망둥어를 안 먹느냐고요?
예.
네, 망둥어 눈이 너무 불쌍해요.
그래요.
네.
아, 이제 잡으러 가요.
망둥어 눈이 너무 불쌍해서 못 먹습니다. 제가 좀 의외로 소심해요. 아, 얼굴이 상당히 살쪄 보이게 나오네요. 오늘은 살이 찐 건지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 이제 좀 이따가 저희가 낚시할 곳으로 가서 다시 한번 만나 뵙는 걸로 하고, 안전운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드에 나가서.
좀 이따 뵙겠습니다.